자, 하나, 둘, 셋. 이야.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이제 초여름의 문턱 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럴 때 문보양을 남보다 조금 일찍 해야겠죠. 그게 무슨 소리냐면, 여름 하면은 보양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국민 생선이 있습니다. 이게 7월만 되면은 가격이 대폭등을 합니다. 왜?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이게 유명한 복날 음식이거든요. 저는요, 이 생선을 언제 먹냐면 5월에서 6월 사이에 먹습니다. 그랬을 때 맛도 뒤처지지 않으면서 오히려 가격은 훨씬 저렴한 나름 가성비 횟감이거든요. 게다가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편하게 시켜 먹을 수 있으니 접근성도 좋고 내가 직접 손질하지 않아도 되고. 근데 이렇게 해서 딱 한 상 가득, 한 상자 가득 딱 갖다 놓으면 사람들이 아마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회야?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름 민어회가 되겠습니다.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저는 5.7kg짜리 민어 한 마리를 통째로 다 떠달라고 해서 아침에 고속버스로 해서 왔고요. 지금 시각은 오후 5시입니다. 오늘 촬영 날짜가 5월 22일이거든요. 이 방송 제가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릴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이거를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는 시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못해도 한 6월 중순, 늦게는 6월 말부터 이 녀석의 가격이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얼른 드시라고 제가 방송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일단은 지금 뭡니까? 이거는 민어 껍질이죠. 껍질을 따로 이렇게 빼서 해놨고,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민어회를 갖다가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민어 등살이랑 준뱃살 이렇게 썰어놨고요. 이쪽 보면은 여기 이제 민어 부레 양 보세요. 그리고 이쪽은 민어 이제 배바지살이죠. 대배살 쪽 길쭉하게 썰어놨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대가리는 혹시, 아, 이쪽 보세요. 나 깜짝 놀랐어. 예, 여기 중요한 건데 여기 얼음 있고, 아, 이쪽에 대가리랑 여기 내장이랑 서더리가 다 있네요. 여기 뼈가. 깜짝 놀랐는데. 야, 참 제가 어디서 구매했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왕 소개한 김에 여러분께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게 또 특정 상호를 말하면은 광고다, 홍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자꾸 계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특정지어서 말씀 못 드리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마음은 진짜 여러분께 제가 평소에 이렇게 즐겨 찾는 그런 횟집이나 시장 상회를 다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도 항상 어딜 가나 그렇잖아요. 그렇게 하면 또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고, 그런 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알 권리가 박탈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그 모두가 보는 댓글창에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하는데, 불특정 다수가 보는 공간에 제가 또 특정 상호나 연락처를 남겨드리는 것도 좀 부적절한 것 같고, 그래서 힌트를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흥 나로도 수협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서 아마 인터넷 통신 판매를 하는 집들이 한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A급이랑 B급이 조금 가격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A급이라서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 1kg당 4만원, 이게 5.7kg이니까 고속버스비까지 해서 지금 한 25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은 한 6명, 많게는 7명까지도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둘이서 드실 거라면은 이런 데서 구매하시기보다는 인터넷 검색하면은 민어 회 떠서 300g 단위로 팔거든요. 많이 드시는 분들은 400g이나 한 500g 정도로 회만 딱 떠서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4명 이상일 경우는 그래도 민어는 한 4kg은 넘어가야 이렇게 부위도 좀 나오고 좀 먹을 만한 이 살이 좀 많이 나옵니다. 맛도 좀 더 있고요. 부레도 일단은 좀 많이 나오죠. 그래서 4kg 이상을 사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날짜가 5월 22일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방송이 됐을 때 또 가격이 소폭 변동이 될 수 있고 잡히는 물량에 따라서도 가격은 그나그나 바뀌니까 그건 좀 감안해 주세요. 여기 지금 나와 있죠. 예, 제가 옵션별로 제가 다 해놨으니까 가격은 참고만 하십시오. 민어 크기를 제가 4kg으로 일단 지정을 해놨고, 손질 방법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원물이 있고요. 비늘 내장을 제거했죠. 그 다음에 이제 오롯이라고 해서 포만 뜬 게 있습니다. 그리고 회 접시, 아예 이렇게 저처럼 다 썰어가지고 이렇게 회 접시처럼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는 안 오고 보통 다른 데 보니까 커다란 접시 대접 같은 데다가 회를 이렇게 싹 덮어가지고 랩으로 씌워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그랬을 때 가격이, 자, 원물은 4kg이 지금 현재 11만 2천원 정도, 필레만 떴을 경우에는 손질비가 들어가니까 12만 4천원, 그리고 회를 뜨면은 이것도 똑같이 12만 4천원이네요. 그리고 다른 집도 보니까 똑같이 4kg을 했을 때 원물은 12만원, 그 다음에 오롯이 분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12만 8천원, 그리고 접시는 이게 13만 2천원. 그리고 또 다른 집을 보면은 요거는 이제 아예 다 썰어서 보내주는 집인데, 자, 요거는 제가 300g으로 통일했습니다. 활숙성회는요, 살아있는 걸 잡아다가 한 거고요. 38,000원이고, 그 다음에 생물 숙성회는 선어입니다. 죽어서 온 거. 그치만 죽은 지 얼마 안 된 싱싱한 겁니다. 29,000원. 그리고 그 밑에가 활숙성 민어 모둠인데 필렛 포만 뜬 게 35,000원이고, 생물 숙성 민어 모둠 필렛이 27,000원. 그래서 전반적으로 크기에 따라서 썰어서 내냐 아니면 원물로 내냐 필렛으로 내냐에 따라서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산지가 신안, 목포 쪽으로 다 쏠려 있고요. 완도 쪽에서도 현재 활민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흥, 그 다음에 여수까지 전라남도 일대 대부분의 항이나 포구에서는 민어를 취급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도 당연히 민어를 판매하는데요. 새벽 도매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활민어가 지금 현재는 매일 들어오진 않습니다. 선어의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18,000원에서 20,000원, 굉장히 저렴하죠. 아마 20,000원이 넘지 않은 경우도 꽤 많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완도항 중면으로부터 제가 또 전화 통화를 해서 알아봤는데, 활민어가요, 킬로그램당 28,000원에서 좀 큰 것들은 32,000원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선어는 그거보다는 한 몇천 원 정도 살짝 저렴한. 그런데 이 민어 값은 6월 중순 정도 되면서 서서히 가격이 오르다가 7월 초에는 정점을 찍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팔면서 킬로그램당 7, 8만 원까지 오르는 거 봤다고요. 아마 노량진도 최소 5만 원에서 6만 원 이상 오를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민어를 드실 분들은 드시는 게 훨씬 좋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일찌감치 촬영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구매한 민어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등쪽인데요. 네, 자, 이런 느낌이고요. 이게 엄청 탱글탱글하거나 쫄깃쫄깃하진 않습니다. 역시나 이 민어회는 쫄깃쫄깃한 그런 맛으로 먹는 회가 아니라 숙성했을 때 감칠맛이 되게 진하게 올라오는데 반나절 올라오면서 이미 지금 감칠맛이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하루 정도 더 지나면 훨씬 수분도 좀 잡히고 하면서 더 차진 식감이 더해지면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를 이대로 뚜껑만 덮어놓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해동지에다가 한번 감싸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분을 조금 닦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겹치면 별로지 않나 싶은데
중간에 한번 갈아줘야 돼요.
갈아주면 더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엔 너무 품이 많이 들어가니까 한번 더 덧대서 놓고, 내일 먹을 거는 김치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먹고 싶은 것만 이렇게 담아볼게요. 와, 크게 썰었다. 뱃살도 좀 담고, 불에 배바지살 좀 뿌려놓고요. 껍질을 이렇게 해 먹을 건데요. 요거를 보통 마츠카와 타이처럼 끓는 물에다가 싹 한 다음에 얼음물에 담갔다가 빼서 물기 닦아가지고 썰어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스타일이 차이인데 전라도 가면은 민어를 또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식당에서. 그래서 참기름에다 구워 먹는 이 껍질이 되게 맛있어요. 예. 살짝 두릅니다. 해주고, 예. 탁! 오그라든다. 한 30초 정도? 이렇게 기름 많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랑 간장이랑 와사비랑 김이랑 그 다음에 기름장이 빠지면 또 안 되죠. 편으로 썬 고추와 마늘, 쌈채소 쌈장 짰습니다. 참기름 살짝, 마늘, 다진 매운 고추, 통깨도 소스 준비를 하고요. 이제 오, 야들야들해. 제가 한 30초? 한 40초 구운 것 같거든요. 딱 좋아. 비늘 좀 씹힌 게 단점이네. 불에도 기름장이 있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술 좀 해줘. 집에 먹다 남은 청주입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먼저. 와사비 섞은 다음에 뱃살을 해서 쫙. 야, 뱃살이 진짜 꾸덕꾸덕하니. 한 잔만. 와. 민어하면 또 전이 빠지면 안 되니까 소금을 조금 뿌려 놓을게요. 이렇게 후추도 조금씩만 해서 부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약간 중약불 은근히 이렇게 그냥 불 꺼버릴게요. 딱. 뭐야? 너무 맛있다. 어우, 대박. 이거 진짜 혼자 먹기엔 너무 크다.
음, 아, 진짜 저는 민어가 최고인 것 같아요.
대구전, 민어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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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뜨끈한 밥 딱 올리고요. 민어 쌈장에다가 후두두두 고추, 마늘, 와사비 이렇게 해서. 새삼스러울지 모르지만 방금 나 먹다가 깨달음이 왔어요. 초반에 제가 민어를 먹고 사실은 진짜 엄청 맛있진 않았어요. 먹고 맛있다 근데 속으로 응? 이랬는데 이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아무래도 한국인들은 어쩔 수 없는 게 쫄깃쫄깃한, 그리고 수분기가 좀 빠져있는 그런 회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좀 축축한 상태란 말이에요. 원래 이 조기과 어류가 수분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굴비도 그렇고 수조기도 그렇고 좀 말려 먹잖아요. 민어만 유독, 물론 이제 건어물로도 먹지만 회로 이렇게 먹을 때는 꼭 숙성해서 먹는 게 기름기도 올라오고 수분이 날아가면서 약간 짠득짠득 찰지는 그런 식감이 있거든요. 이 활민어가 물론 이제 숙성한 민어보다는 좀 이게 식감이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얘는 좀 어중간한 식감입니다. 확실히 얘는 식감을 그냥 일정 부분은 포기하고 숙성회로 먹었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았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또 밥이랑 먹으니까 얘는 확실히 반찬용이구나. 왜 지난번에 제가 가을에 삼치에 같은 집에서 구매했던 삼치회 기억나시죠? 그것도 전라남도 뭐 해안가 지방의 어촌이나 시장에 가면은 현지인들이 밥을 먹는 모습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테이블에 백반이랑 회가 같이 있어요. 그러면은 꼭 이제 회에다가 쌈 싸 먹어요. 밥이랑 같이. 그래서 우리는 뭐 어디 횟집 가면은 각 잡고 회를 딱 먹는 느낌이지만은 이 사람들한테는 이거는 그냥 반찬이다. 민어도 그리고 병어도 삼치도 반찬으로 먹었을 때 밥이랑 뭐 김치랑 김에 싸 먹었을 때 진짜 맛있네요. 얘들 횟감의 또 공통점이 이 쌈장이랑 또 잘 어울립니다. 익히 알고는 있었지만 또 새삼스럽게 다시 또 이 생각이 나네요. 먹다 보니까. 그 전에 제가 삼치에는 갓김치랑 같이 하면 어울린다 그랬는데 민어회는 삼치회보다는 좀 담백하기 때문에 여름이니까 열무김치랑 같이 먹으면 어떨까 해서 아무래도 참기름 기름장에다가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회 착 쌈장에 고추와 쌈장에 마늘 딱 이렇게 올립니다. 와사비도 한번. 술은 소주 드세요. 이건 별로 안 어울리네. 자, 국물이 좀 필요할 때가 왔는데 얼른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무만 넣을게요. 자, 끓으면 간을 제외한 나머지만 먼저. 지금 한 15분, 20분 끓였어요. 국간장 2개, 까나리 액젓 하나, 다진 마늘 1스푼, 매운 고추, 고춧가루 수북이 둘. 그리고 민어 매운탕의 킥은요, 된장입니다. 저는 보통 이제 비린내를 없애는 용도로만 살짝 넣지만 이거는 된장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한 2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2스푼. 이 상태로 불을 살짝 낮춰서 한 10분만 더 끓일게요. 팽이버섯에 미나리에 대파 뭉태기로 넣고 한 30초만 끓이다가 불 끄겠습니다. 간이랑 위장이랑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금방 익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진득해졌다. 근데 맛있다. <laughs> 조미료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뭐 멸치 다시다 이거 육수 안 냈잖아요. 맹물로 해도 됩니다. 충분히. 대신 된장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위장이랑 같이. 요 간땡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땡이. 신선한 맛. 네, 신선한 맛. 요 위장도. 1분밖에 안 익혔거든요. 식감 엄청나네. 질기지 않고 맛있네. 저는 굉장히 저렴하게 먹은 거예요. 예, 모든 토탈 비용 25만 원 들여서 5.7kg이 7월 초로 가게 되면은 킬로그램당 최소 6만 원에서 7만 원입니다. 6만 원이라고 계산을 해도 최소 30에서 40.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또 없어서 못 먹는 게 또 초복의 민어잖아요. 그래서 제가 6월마다 계속 여러분께 민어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모르셨거나 깜빡 잊으셨던 분들한테는 아, 지금 딱 먹어야 되는구나, 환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땀난다.